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3월 5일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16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 보이기를 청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저녁에 하늘이 붉으면 날이 좋겠다 하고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궂겠다 하나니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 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가시니라. 제자들이 건너편으로 갈새 떡 가져가기를 잊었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논의하여 이르되 우리가 떡을 가져오지 아니하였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들아 어찌 떡이 없으므로 서로 논의하느냐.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떡 5개로 5,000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바구니며 떡 7개로 4,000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광주리였는지를 기억하지 못하느냐. 어찌 내 말한 것이 떡에 관함이 아닌 줄을 깨닫지 못하느냐. 오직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그제서야 제자들이 떡의 누룩이 아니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삼가라고 말씀하신 줄을 깨달으니라.
오늘 3월 5일 수요일입니다. 매일 말씀 묵상의 길을 가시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말씀과 함께 주님과 함께 묵묵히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길 축복합니다. 마태복음은 마태복음 16장 16절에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는 고백을 중심으로 전반부는 주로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을 읽어보면 이 전반부에 나오는 어떤 기적이나 교훈의 말씀이라도 전부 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며 그리스도, 다윗의 자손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마태복음 14장과 15장은 14장의 오병이어와 15장의 칠병이어가 외곽에서 감싸고 있는 구조이며 그 중심에 바리새인들의 전통에 대한 꾸짖음과 가나안 여인의 고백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이방 여인의 믿음의 고백 이후에 베드로의 신앙 고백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 전에 다시 한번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을 통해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질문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을 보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 보이기를 청하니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2절과 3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저녁에 하늘이 붉으면 날이 좋겠다 하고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궂겠다 하나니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시대의 표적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답지 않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에 하나님이 안 계시는 것, 이것이 바로 시대의 표적이었습니다. 표적을 구하는 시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희박한 시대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표적이 필요 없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자기 집에 들어가는데 무슨 출입증이 필요합니까? 필요 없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에게 4절에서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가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 6절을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라고 말씀합니다. 그러자 제자들은 7절에서 제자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우리가 떡을 가져오지 아니하였도다 하거늘이라고 말씀합니다. 즉 제자들은 우리가 남은 떡을 가지고 않았다는 뜻으로 이해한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8절부터 10절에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병이어로 먹인 사람들이 5,000명이고 칠병이어로 먹인 사람이 4,000명이고 남은 것이 그렇게 많다면 이제는 그만 떡 문제로 매이지 않을 수 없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9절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11절과 12절을 보면 어찌 내 말한 것이 떡에 관함이 아닌 줄을 깨닫지 못하느냐. 오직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그제서야 제자들이 떡의 누룩이 아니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삼가라고 말씀하신 줄을 깨달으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이 무엇입니까? 자기들도 이방인과 똑같이 죄에서 구원받아야 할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죄인을 구원하시는 예수님에 대해 반발하고 죄를 회개하라고 하면 싫어하고 잃어버린 자를 찾아오셨다고 하니 배척한 것입니다. 이들의 누룩은 자신들에게는 예수님이 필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들에게 필요한 것은 명분과 치장입니다. 자기는 다른 사람들과 다르다는 차별입니다. 교회 안에 살며시 들어온 누룩들을 우리는 조심해야 합니다. 내가 교회에서 섬기는 직분을 얻으려고 애쓰는 이유가 시간이 지나면 당연히 그런 자리에 있어야 하는데 그러지 못하는 자신에 대한 체면 때문이라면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누룩입니다. 이러한 모습은 결코 예수님의 피값으로 사신 교회의 모습이 아닙니다. 그릇된 가치관으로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는 모습은 마치 예수님의 의도를 모르는 무지한 제자들의 모습과 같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내가 바리새인의 누룩은 없는지 돌아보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내 신앙의 자세는 형식과 위선에 물들지 않았는지 돌아보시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자기의 이름을 내는데 열을 올리는 자기 사랑의 모습은 바리새인의 누룩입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내 안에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이 없는지 깊이 묵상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안에 있는 바리새인의 누룩을 정직하게 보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정직하고 바른 신앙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섬기는 교회에서 누룩의 냄새가 아니라 아름다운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